어, 어떤 분인지 우리 비제이 황씨 지인이시니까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.
네. 제 대학 동기고요.
음.
대학교 일 학년 때 친해져가지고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자주 만나는 친구예요.
오.
근데 이 친구가 얼마 전에, 저보다 동생인데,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이제 연애를 종료를 했는데, 저는 계속 쉬지 말고 연애를 하, 하라.
어. 음.
네, 해라.
하라. 네.
<laughs> 왜냐면은 저는 이제 언니로서 네, 좀 빨리 이 친구가 괜찮은 사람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 친구의 좋은 사람을 찾아주기 위해서 커플 매니저니까 네, 데리고 왔습니다.
음. 네. 네. 네, 반갑습니다. 잘, 잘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지금 아이들 가르칠 준비를 하고 있는 꽃다운 이십 대 중반입니다.
어. 중반. 오 회 연애면, 뭐, 어, 그렇게 적지도 않고,
적당한 거죠. 많지도 않은?
딱 적당하게.
어, 많지도 않은, 언제부터예요, 그게?
음,
스무 살?
네, 스무 살이에요.
아, 그래요?
부지런하죠.
아. 보통 연애 기간은 얼마나 됩니까?
제가 좋아해서 만난 경우는 다 일 년이 넘었고, 그게 아니면은 최소 백 일?
어. 아, 상대방이 좋아해서 이렇게 만난 경우는 좀 짧았고,
상대방만 좋아했으면 조금 짧, 기, 그렇게 막 엄청 길진 않았어요.
아, 아니, 죄송한데 여기서 거짓말 하시면 안 되거든요.
<laughs> 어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<laughs> 솔직하게 얘기하셔야 돼요.
연애는 둘이 하는 건데 상대방만 좋아하는 경우는 뭐예요?
너무 구애를 하는 스타일이 있을 수도 있죠.
아, 그냥 원래 우는 남자를 안 막는 편이었어서.
아, 아, 그 우는 남자 다섯 명.
아니, 근데 뭐 막을 건덕지는 있고요. 아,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고 궁금해서.
아, 제 친구들이 저를 틈새시장이라고 하는데 <laughs>
아, 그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남성들을 막지 않는다.
약간 의외로, 의외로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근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, 사실.
<laughs> 시장님. 아, 저...
음.
뚜비보다 틈새로 하는 게 어때요?
어, 괜찮은데?
어, 틈새. 아, 우리 틈새녀 <laughs> 모시고 지금 짝TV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본인을 이제 틈새로 기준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음,
어떤,
제 친구들이 저를 틈새라고 한 이유는 그냥 제가 딱 보기에 객관적으로 막 예쁘거나 하는, 막 예쁘거나 막 날씬하거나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계속 연애를 하니까 애들이 <laughs> 너는 틈새 시장이다.
네. 어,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미인이신데. 음? 네. 어.
계속 뭔가 수요가 <laughs>
아, 수요 공급이 적절하게 어우러진.
수요가, 어, <laughs> 수요가 끊이지 않고 들어온다.
어.
그럴 수 있죠.
아, 그러면 우리가 진짜 굉장히 솔직한 말씀 해주셨잖아요, 지금.
네.
근데 이 솔직한, 솔직, 아니, 그러니까 솔직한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 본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요?
솔직한 방송이니까요.
어,
내가 지금 스무 살이 넘어서 연애를 한 번도 끊이지 않았잖아요? 지금 최초의 공백 아닙니까? 지금 이 시기.
아, 그건 아니고.
아, 그건 아니고.
어, 네.
보통은 오버, 오버랩이 됐는데,
중간중간 그 연애가 아닌 기간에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거지.
음.
아, 무슨 말이에요, 그게?
그러니까 남자, 이 전 남친과 현 남친 사이에 따닥 붙어 있는 게 아니라
계산이 안 돼요.
음.
전 남친과 현 남친 사이에 다른 남자들이 거쳐갔다가 어쩌다 다
그, 썸이라고 봐도 될까요?
아,
저 얼굴 가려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그러니까, 네? 아, 그러니까 환승.
환승이 아니라 그 환승 시점에 징검다리가 하나 있었다라는 거죠?
무슨 말이에요? 아,
그쵸, 약 징검다리. 네.
어, 그렇죠. 정확하게 우리 하고 갑시다.
네, 징검다리.
음. 그 징검다리까지 철저하게 계산하고 <laughs> 들어간 그 본인만의 매력이 뭐예요?
어, 제 매력은
왜 남자들이 우리 틈새녀님을 어,
이거부터 매력적이지 않아요?
가만 놔주지 않습니까?
<laughs> 아니, 이거부터.
어,
뭔 것 같아요? 자평하자면. 어, 궁금해진다.
<laughs> 네, 오늘 방송.
제가 좋아했던 남자들을 제가 만날 수 있었던 건 편안함 때문인 것 같고
음. 본인이 편안하게 해준다?
그런 것 같아요.
뭐, 아니, 그러니까 자평하는 시간이니까.
그 외에 뭐 소개받아서 빨리 빨리 만난 거는 그때 시기적절함도 있었고 제가 중요한 순간에 하나씩 툭툭 던지는 게 <laughs>
음. 음. 아, 그게 뭐예요?
아, 뭔지 알아요. 뭐예요, 그게?
뭔가 이렇게 이 남자가 제가 표현을 안 해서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없나?
네.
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그때 갑자기 이렇게 먼저 만나자고 한다거나 먼저 선톡을 한다거나 안 하던 거를
응? 오. 그럼 보통 이제 남자들은 넘어옵니까?
저 원래 마음이 있던 상태였으니까.
남자가?
네.
어.
설레죠. 설레죠.
어.
어, 어떻게, 선톡은 어떤 식으로 해요? 저는 선톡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서.
아, 그냥 선톡 내용은 중요한 게 아니라 안 하던 거를 하는 거니까.
오, 언니다.
음. 뭐 해요? 뭐 해요? 뭐 이 정도? 음. 밥 먹었어요? 남자는 관심 받고 싶은 동물이거든요.
아니면은 뜬금없이 막 사진 같은 거 보내는 거.
오늘 날씨 좋다.
어.
이거 대박이다.
네, 참고로 비제이 황 씨는 제 연애 고자입니다.
<laughs> 아니, 저 연애 잘해요. <laughs> 사진을 <laughs> 보낸다.
어, 사진을 보낸다.
음.
미리 선톡을 한다.
네.
어, 그리고요.
그 이후는 이렇게 아, 흘러가는 거.
핑퐁, 핑퐁 이렇게.
아, 선톡을 보내면 그쪽에서 이제 알아서 쫙쫙쫙쫙 들어옵니까?
네.
어, 그게 틈새 시장에서의 살아남을 어, 팁이네요.
팁, 팁. <laughs> 전략.
그리고 남자들은 잘 웃어주는 여자를 좋아한다던데.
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리액션의 남자는 죽어요.
계속 웃고 있으면 돼요.
<laughs>
네.
<laughs> 정말 리액션 잘해요, 이 친구가.
바보같이 웃으면 <laughs>
어, 리액션, 리액션이 되게 좋아요.
지금도, 예. 예.
그리고 또 있나요?
뭐 이 정도가 아닐까.
어, 틈새 시장으로서의 살아남을 수 있는 팁, 선톡을 보낸다. 그리고 리액션. 살짝살짝 이렇게 손등, 어, 팔짱을 살짝 낀다거나 이렇게.
이렇게 치거나 웃을 때 막 이렇게. 어.
이렇게 가끔 웃을 때 치고 이런 거는
네. 허벅지를 툭툭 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건 안 된대요.
허벅지를 왜요?
왜? 전화 왔어요?
<laughs> 예전에 그
안 되나요? 잘못 쳤구나.
<laughs> 네.
다리인 줄 알았는데.
무슨 말이세요?
뭐가요? <laughs> 왜요?
아니, 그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.
아, 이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잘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.
아,
어, 아, 너 헤프게?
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했는데, 어?
음.
이, 이 녀석 봐라. 약간 이렇게.
<laughs> 아, 연한 봐라.
<laughs> 오해야.
지금도? 뭐, 이렇게?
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.
아, 방송 진짜 더럽게 가네요. 알겠습니다. 우리 틈새녀 <laughs> 씨 모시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, 얘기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
네.
어, 어.
네.
아, 이제 앞으로도 연애를 해야 되잖아요. 우리 틈새녀께서.
그쵸.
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간 뭐 한 오 년, 육 년 동안 끊이지 않고 남성분을 만나셨으니까 사실 저희 짝티비에서 딱 맞는, 꼭 맞는 게스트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.
부지런.
저희, 저희 짝티비의 추구하는 방향은 연애를 못하는 분들, 남성분들, 뭐 여성분들, 어, 저희 짝TV 공식 질문이죠.
음. 그쵸.
네, 우리
이성에게 빼놓을 수 없는 세 가지는? 아, 포기할 수 없는 세 가지는?
포기할 수 없는 생각. 저거는 가르쳐도 안 돼요.
네.
저걸 제가 삼 년을 가르쳤는데
손바닥에 써놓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네, 선한테서.
저 짧은 문구를 외우지를 못해요. 세대가량입니다. 제가는 약도 없습니다. 예. 교육사업 하시면 저, 저거부터 교육을 좀 해주세요.
뭐,
아, 국어 수업 좀 받으시고.
네, 국문학 같네요.
네.
포기할 수 없는?
이성에게 포기할 수 없는 세 가지.
네, 세 가지는?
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.